태풍 나크리 10월 11일 한국 근접 예보. 동해 해상 강풍 폭우 우려, 기상청 철저 대비 필요. 서울, 2025년 10월 11일 제23호 태풍 나크리가 현재 북서진하면서 한반도 동해 해상으로 접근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기상청은 10월 11일을 전후로 동해안 일부 지역에 강풍과 집중호우가 예상된다고 경고했다. 예상 영향지역 및 위험 요소. 폭우 및 침수 위험. 동해안 및 강원 영동 지역, 경남북도 동해안 지역 등은 시간당 30에서 50mm 이상의 집중호우가 예상된다. 해안가 저지대, 계곡지대, 도심 배수불량 구역에서는 침수 및 하수 역류 위험이 크다. 산악지역에서는 산사태, 토사 유출, 낙석사고 등의 위험이 있다. 강풍 및 해상 피해. 해안 지역에서는 순간 풍속이 40에서 50m/s 이상에 이를 가능성, 방파제 항만시설 파손, 어선 피해, 해안가 구조물 파괴 등이 우려된다. 해상 운송 및 어업 활동 차질 가능성 높음. 해일 및 조위 상승. 태풍의 고조 영향으로 해안 저지대가 물에 잠길 가능성. 강한 바람이 밀려 들어오는 바닷물 흐름과 맞물려 국지적 해일 형태를 보일 우려. 사회 기반 시설 및 일상 영향. 도로 파손, 교량 손상, 통신장애, 전력 마비 가능성. 철도, 버스 등 교통운행 제한. 농작물 피해, 작황 손실. 이재민 발생 가능성. 정부 대응 및 대비태세. 관계기관 비상대비태세 강화. 중앙재난안전본부 및 각 시도는 비상근무체제로 전환, 각종 재난대응팀을 상시 대기시킬 계획이다. 주민대피 권고 및 안내. 해안 계곡지역, 침수 위험지역 주민들에 대해서는 사전 대피 명령을 검토 중이며 방송 문자 경보를 통한 실시간 안내가 이루어질 것이다. 교통 및 항만 통제 조치 통제. 위험구간 도로 및 해안도로 통제. 항만 및 어항의 어업활동 중단 또는 제한 조치 검토. 항공편 일부 결항 가능성. 시설 점검 및 보강. 방파제, 제방, 배수시설, 하수관, 상수도관 등 점검. 전력설비, 통신설비 비상전원 확보. 기상정보 제공 및 경보 강화. 기상청은 1시간 간격으로 태풍 경로와 세력 변동 데이터를 발표할 예정이며 주민들에겐 경보, 주의보, 속보 등을 문자 및 방송으로 안내할 계획이다. 전망과 불확실성. 태풍의 경로는 기류 변화, 상층 대기 흐름, 해수면 온도 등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다. 향후 24에서 48시간이 예보의 승부처가 될 가능성이 크다. 태풍이 동해 쪽으로 진입하더라도 세력이 급격히 약해질 가능성도 있으며 혹은 다시 강화될 가능성도 있다. 태풍이 지나간 이후에도 잔류 구름대의 영향으로 1, 2일간 강한 비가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
태풍 나크리 한반도 근접 임박, 정부 비상 2단계 발령. 동해안 중심으로 강풍 폭우 예고, 각 지자체 긴급 대비태세 돌입. 서울, 2025년 10월 11일 저녁 8시 보도. 제23호 태풍 나크리가 빠른 속도로 북상하면서 한반도 지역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기상청은 오늘 오후 6시를 기점으로 태풍의 중심이 제주 남동쪽 약 600km 부근 해상에서 북동진 중이라고 발표했다. 중심기압은 985헥토파스칼, 최대 풍속은 초속 28m, 시속 약 100km에 달하며 중형 강한 태풍으로 분류됐다. 동해안 중심으로 직접 영향권 진입 예상. 기상청에 따르면 10월 11일 밤부터 12일 새벽 사이 태풍의 내각 비구름대가 남해안과 동해안에 차례로 유입될 전망이다. 특히 경상북도 포항, 울산, 강원 영동 지역은 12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 가장 큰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예상 강수량, 동해안 및 강원 영동 100에서 200mm, 경북 남부 80에서 150mm. 순간 최대 풍속, 초속 35에서 45m/s, 시속 130에서 160km. 파고 최대 7에서 10m의 거대한 파도가 예상된다. 기상청 관계자는 태풍이 일본 규슈를 스치며 동해로 진출할 가능성이 높다며 진로가 약간만 서쪽으로 이동해도 강원 동해안 전역이 직접 영향권에 들어갈 수 있다고 설명했다. 정부 재난대응 비상 2단계로 상향. 행정안전본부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오후 4시를 기점으로 비상대응 단계를 2단계로 격상했다. 모든 지방자치단체에는 비상근무체제를 가동하도록 지시했고 군부대와 소방청, 해양경찰청에도 협조 명령이 내려졌다. 전국 17개 시도에 긴급상황실 설치, 해안 하천 저지대 주민 약 2,300명 사전 대피 명령, 항공편 67편, 여객선 25항로 운항 통제, 어선 3,100척 긴급 해량 환류. 한편 국토교통부는 고속도로 철도 운행 통제 구간을 실시간 점검 중이며 특히 영동고속도로와 동해선 구간은 강풍과 폭우로 교통통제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다. 현장 목소리, 비바람이 점점 거세집니다. 강원도 강릉 주문진읍에 거주하는 이정호 씨는 기자와의 통화에서 바닷물이 방파제를 넘고 있다. 바람이 갑자기 세지고 창문이 흔들린다 라며 불안감을 전했다. 울산 남구의 한 어민은 항구에 배를 묶었지만 파도가 너무 커서 걱정이 된다. 이번 태풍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정도가 아닐 것 같다 라고 말했다. 이처럼 해안가 주민들은 태풍의 직접 영향을 우려하며 비닐하우스 보강, 가옥 문 단속, 차량 이동 등 사전 대비에 분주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전국 자원봉사단 및 군 인력 비상대기.
대한적십자사와 한국자원봉사협의회는 동해안 지역 중심의 긴급구조 인력 1,200명을 배치 완료했으며 육군 제8군단 및 해병대 일부 부대는 재난구호물자 수송작전을 준비 중이다. 국방부는 태풍 피해 발생 시 곧바로 지원에 나설 수 있도록 군 헬기 20대, 수송차량 150대를 전진 배치했다고 밝혔다. 태풍 이후 예상 시나리오. 전문가들은 이번 태풍 나크리가 한반도에 직접 상륙하지 않더라도 동해안을 따라 북상하며 큰 비와 강풍 피해를 남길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한다. 기상청 관계자는 12일 오후 이후 태풍이 일본 홋카이도 방향으로 빠져나가겠지만 그 뒤에도 찬 공기와 잔류 구름대의 영향으로 한반도 전역에 비가 이어질 수 있다고 전했다. 국민행동요령. 강풍 시 외출 자제 및 간판, 유리창 등 낙하물 주의. 해안가 하천, 저지대 접근 금지. 휴대전화 기상의 문자 재난 알림 실시간 확인. 차량은 고지대 주차, 전기차 충전기 및 야외 전력선 점검. 노약자, 어린이 반려동물 보호조치. 태풍 나크리는 이번 주말 한반도 동해를 스치며 10월 들어 가장 강력한 폭풍우를 동반할 가능성이 높다. 기상청은 태풍의 중심이 직접 상륙하지 않더라도 동해안 전역이 위험 반경에 포함될 수 있다며 모든 국민이 긴장을 늦추지 말고 정부의 안내에 따라 철저히 대비해달라고 당부했다. 10월 12일자 속보. 태풍 나크리 피해 현황 및 복구 상황. 강풍폭우로 전국 3,800여 가구 정전, 이재민 1,200명 발생. 정부 피해 지역 긴급 지원 및 특별 재난지역 검토. 서울 2025년 10월 22일 오전 9시. 속보. 제23호 태풍 나크리가 동해안을 중심으로 강타하면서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역에 큰 피해를 남겼다. 현재 태풍은 일본 홋카이도 동쪽 해상으로 빠져나갔지만 한반도 전역에는 여전히 강한 바람과 비잔류 구름이 남아있다. 피해 규모, 인명피해 및 정전피해 집중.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대책본에 따르면 12일 오전 6시 기준으로 인명피해 6명, 사망 2명, 부상 4명이 확인됐다. 강릉 강릉시 연곡면에서 주택 붕괴로 70대 남성이 매몰되어 숨졌고 경북 포항에서 강풍에 나무가 쓰러지면서 지나가던 차량 운전자가 사망했다. 전국적으로 정전 피해는 약 3,800여 가구에 달했으며 특히 강릉, 동해, 삼척, 포항 지역에서 피해가 집중됐다. 한전은 밤새 긴급 복구 인력을 투입하여 현재 80% 이상 전력 공급을 회복했다고 밝혔다. 주택 및 농경지 피해.
주택 침수 및 반파 210동, 비닐하우스, 축사 피해 발생 430건, 농경지 침수 면적 약 310헥타르, 도로 및 교량 파손 54곳, 산사태 발생 16건, 강원도 11건, 경북 5건. 강원도 고성군의 일부 도로는 토사가 쏟아져 왕복 2차선이 완전히 막혔고 포항 북구 흥해읍에서는 하천이 범람해 인근 주택 수십 채가 침수됐다. 이재민 1,200명 발생, 체육관, 학교로 긴급 대피. 현재까지 집계된 이재민 수는 1,200여 명, 이 가운데 800명은 임시대피소, 학교 체육관 및 주민센터에 머물고 있다. 강릉 주문진고 체육관에는 약 230명의 주민이 대피 중이며 한 대피소에 머물고 있는 이모 씨는 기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밤새 창문이 날아가고 물이 들어왔어요. 전기가 끊기고 냉장고에 있던 음식도 다 버렸죠. 그래도 이웃들과 함께 있어서 조금은 안심됩니다. 적십자사 자원봉사자들은 새벽부터 따뜻한 식사와 담요, 생수, 응급의약품을 지원하고 했다. 구조 및 복구활동. 소방청에 따르면 12일 밤부터 12일 새벽까지 전국에서 긴급구조 420건이 접수됐다. 그중 270건은 도로 통제 및 낙하물 제거, 110건은 침수가옥 구조, 나머지는 교통사고 및 전신주 쓰러진 관련 신고였다. 군현 경찰은 새벽부터 복구 지원에 투입됐다. 육군 제8군단은 병력 1,200명과 중장비 35대를 강릉 동해 일대 복구 현장에 배치했으며 해병대 1사단은 포항 흥해읍 하천 제방 보강 작업에 참여하고 있다. 정부 긴급대응 및 지원 조치. 행정안전부는 오늘 오전 긴급대책회의를 열고 피해가 집중된 강원도 경상북도 지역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이날 강릉시 재난안전대책본부를 방문해 이번 태풍은 예상보다 강한 바람과 폭우를 동반했다. 정부는 복구비와 생계비를 즉시 지원하겠다. 국민 여러분은 추가 피해 방지를 위해 당분간 외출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다. 기상청은 태풍이 물러간 뒤에도 내일까지 일부 지역에 강풍과 비가 이어질 수 있다며 지반 약화로 인한 추가 피해를 경고했다. 현장의 온기, 자원봉사자와 시민들. 피해 현장에서는 시민들의 자발적인 복구 참여도 이어지고 있다. 강릉 봉사단체 한운회의 대표 박정미 씨는 이렇게 말했다. 새벽부터 자원봉사자들이 나와 집에 고립된 어르신들 식사와 약을 챙기고 있어요. 아직 통신이 불안정하지만 서로 돕는 마음 덕분에 버티고 있습니다. SNS와 지역 커뮤니티를 통해 전국 각지에서 생필품 침구, 생수 기부가 이어지고 있으며 일부 연예인과 기업들도 성금 지원 의사를 밝혔다.
필리핀 남부 강진, 쓰나미 경보 발령, 최대 1m 넘는 파도 예상.
인도네시아, 태국 등 주변국도 긴장 고조. 필리핀과 인도네시아에 쓰나미 경보가 발령되었습니다. 이번 지진은 10월 10일 새벽 필리핀 민다나오 섬 동쪽 해상 약 150km 지점에서 발생했으며 진원의 깊이는 약 30km, 규모는 최대 M8.9에서 9.0으로 추정됩니다. 필리핀 지질조사소는 중부 및 남부 연안 지역에서는 최대 1m를 넘는 쓰나미가 도달할 가능성이 있으며 주민들은 즉시 고지대로 대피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현재까지 사망자 72명, 부상자 100여 명으로 보고되고 있으며 여전히 일부 지역에서는 구조 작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인해 필리핀 남부 해안 지역의 마을 수십 곳이 침수, 전력과 통신이 두절된 상태입니다. 인근 인도네시아 술라웨시 섬과 말레이시아 사바 지역에서도 쓰나미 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또한 태국 방콕에서는 지진 발생지로부터 약 1000km 떨어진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일부 노후한 빌딩이 흔들려 벽체가 붕괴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지역의 건물 대부분이 내진 설계가 되어 있지 않아 2차 피해가 우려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지진은 전진 1회, 본진 1회, 여진 2회로 이어지며 여진의 규모도 M6 이상으로 측정되어 주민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질학자들은 이번 사태는 2011년 동일본 대지진 이후 발생한 가장 강력한 지진 중 하나라고 평가했습니다. 올해 들어 전 세계적으로 규모 7 이상의 지진은 총 13번 발생했으며 그중 11번이 환태평양 조산대에서 일어났습니다. 캄차카반도 인근에서도 최근 4회의 연속적인 M7 이상 지진이 관측된 바 있어 전문가들은 지구 전반의 지각 활동이 활발해지고 있다며 연내 M7급 이상 대지진이 2회 이상 추가 발생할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 필리핀 당국은 현재 전국적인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군과 해안경비대를 투입해 구조 및 대피 지원에 나섰습니다. 기상청은 현재 쓰나미의 높이는 20cm 미만의 해면 변동 수준으로 보고 있으나 지역에 따라 급격한 파도 상승 가능성이 있으므로 끝까지 경계를 늦추지 말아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국제사회 긴급 지원 착수, 지각 불안정, 추가 지진 가능성 높다. 필리핀 정부는 이번 지진 피해 지역을 국가 재난지역으로 선포했습니다. 현재까지 민다나오 섬 동부의 다바오, 수리가오, 마티시 등 5개 주에서 광범위한 피해가 확인되었습니다. 항만이 파손되어 구호 물품 수송이 지연되고 있으며 공항 활주로 일부가 균열로 폐쇄된 상태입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도로가 갈라지고 다리가 붕괴되면서 수많은 주민이 고립된 마을에서 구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필리핀 적사회와 국제 구호단체들은 긴급히 식주, 식량, 의약품을 실은 구호선을 파견했습니다. 유엔 인도주의 업무 조정국 OCHA는 이번 지진의 규모와 피해 양상을 볼 때 국제적 지원이 불가피하다며 인근 국가들과 협력해 복구 지원 계획을 조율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 일본, 미국도 긴급 구조팀 파견 및 복구 장비 지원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진 전문가, 지각판의 응력 누적, 장기적 위험 신호.
지질 전문가들은 이번 지진을 단순한 자연현상으로만 볼 수 없다고 지적합니다. 한국기상청 지진분석센터의 김도영 박사는 필리핀 동쪽 해역은 필리핀판과 태평양이 충돌하는 지점으로 지각 응력이 오랫동안 축적되어 있었다며 이번 강진이 응력 해소의 시작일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또한 지진 에너지의 일부만 방출된 경우 수준의 추가 강진이 발생할 수 있으며 여진이 장기화될 수 있다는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일본 지진연구소의 미야모토 교수는 캄차카반도, 인도네시아, 뉴질랜드 등 환태평양 지진대 전역이 최근 3개월 사이 동시다발적으로 흔들리고 있다며 이는 지각판 전체가 불안정한 상태임을 의미한다. 향후 규모 7 이상 지진이 연내 두세 번 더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주민들은 모든 것이 무너졌다. 끝없는 불안 속에서의 밤. 민다나오 섬의 생존자들은 지진 직후의 참혹한 상황을 전하고 있습니다. 다바오 근처 마을 주민 마리아 산토스 24세는 땅이 흔들리자 집이 두 동강이 났어요. 아이를 안고 밖으로 뛰쳐나왔지만 파도가 마을로 밀려들어왔습니다. 모든 게 순식간이었어요. 라고 울먹였습니다. 전기와 수도가 끊긴 지역에서는 주민들이 교회나 학교 운동장에 임시대피소를 마련해 밤을 지새고 있습니다. 한편 SNS와 위성 영상을 통해 구조 요청이 이어지면서 정부는 드론을 이용한 항공수색 및 실종자 탐색 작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정부 2차 피해 막기 위해 전력 복구, 식수 확보, 통신망 복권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임시 피난민 숙소에는 하루 약 3만 명이 머무르고 있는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향후 전망. 기상청은 당분간 민다나오 및 인근 해역에서 규모 5 이상의 여진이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며 해안 지역 주민들에게 쓰나미 경보 해제 전까지 해변 접근을 금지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번 강진은 단순히 한 지역의 재난을 넘어 전 세계의 지구 지각 불안정성의 경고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진 대비 인프라 강화, 초기 경고 시스템, 그리고 국제 협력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